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유월 십칠일이고요. <clears throat> 아이고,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어디 보자, 여섯 시 반 정도 되었습니다. 아, 오늘은 조금 일찍 서둘러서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저희 아이들 오늘은 요쪽 요쪽 밑에 요, 어, 요렇게 보시면 여기 선반의 아이들, 여기 테이블의 아이들하고 요쪽에 스탠 선반에 어, 요 사다 선반 <laughs> 고기 아이들 이렇게 살짝 보여주, 보여드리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기 야곱새니 금, 음, 저희 야곱새니 금 이렇게 올 여름, 음, 겨울 잘 지내줬고 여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어요. 요 아이가 조금 늘어지는 수형으로 이렇게 조금 크고 있어요. 이렇게 크고 있는, 어, 야곱새니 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거기 옆에는 이제 청옥이에요. 청옥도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인데, 아, 좀 저기 가운데가 좀 비어있긴 하죠. 그쪽에 좀 더 사다가 심어주고 싶기는 한데 그냥 이대로만 키울랍니다. <laughs> 청옥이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러블리로즈 몬스터예요. 러블리로즈 몬스터, 이 아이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어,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잎장 떼어서 밑에다가 내려놨던 거에서도 입구가 좀 잘 됐어요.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하나둘씩 이렇게 나오고 있는 중이고, 요쪽에 요 꽃대에서 이렇게 아가 잘 키워주고 있죠. 예쁩니다. 예뻐. 러블리로즈 몬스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초점 안 맞아라. 음, 초점. 아이고, 안 맞네. 자, 이 아이는, 어, 이 아이가 마제스터금, 마제스터금이라는 아이도 요 자리에다 놔주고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요 앙블리, 어, 요 같은 홍조 화분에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놓은 앙블리, 앙블리하고 요 마제스타금하고 위치가 바뀌었죠. <laughs> 살짝 바꿔놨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 저기 프랭크라는 아이. 요 아이가 되게 예뻤었는데, 어, 밑에 잎장들이, 묵은 잎장들이 하엽되는 모습이 이렇게 물찬 잎장처럼 돼, 돼가지고, 어, 요 위에서 제가 이 밑으로 내려놓고서 이렇게 지금 현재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프랭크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엘리자베스 금이에요. 엘리자베스 금도 요 자리에 이렇게 놓고서 연두연두 초록초록하지만 그래도 요 자체가 멋있는 엘리자베스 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핑크베라금. 요 아이, 요쪽에는 되도록이면 금 아이들, 어, 금 아이들 햇빛 좀 덜 봐도 되는 아이들을 이렇게 놨어요. 자, 요 아이는, 음, 프레, 저기 핑크베라금이, 피, 어, 핑크베라금이고요. 요 아이는 헤븐스 게이트, 헤븐스 게이트. 요 아이 작은 아이 선물 주셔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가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레몬로즈 백금. 아유, 이쁘죠?
요 아이 데려오고 나서 한 달 좀 넘었을 거예요. 저희 옥상에 온 지. 아, 분갈이 해가지고 저면을 한두 번 해줬나? 그랬는데 이렇게 너무도 예쁘게, 아, 깨끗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지난달에 왔는데, 아, 실크로드금. 요 실크로드 금도 제가 데려온 지 지난, 저기 한 달 됐어요. 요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중이고, 이렇게 예쁘죠. 실크로드금. 요 아이가 되게 비쌌었던, 비쌌던 아이였어요. 일 년 전만 해도. 네, 일 년 후에 되니까 이렇게 저렴해져서 제가 바로 품은 아이고요. 이 아이는, 음, 비올라 센스. 비올라 센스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분지해가지고 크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팜프테우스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금기가 좀 있죠. 음, 이렇게 크고 있는 아가. 아, 이 아이도 예쁩니다. 이 아이는 제가 실방에서 화분째로 데려왔던 품었던 아이예요. 음, 팜프테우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불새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하고 나눔받았던 불새하고 이렇게 합식해준 아이들 자리 잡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 여기 원종복량금, 요거는 방울복량금. 어우, 방울복량금들 많이 자라고 있네요. 잎장들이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저기 밭에 심어져 있는 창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요 아이 좀 보세요. 블랙 간츠금, 그리고 천만이금. 확실히 천만이금도 반근을 요쪽에 밑에 쪽에 놔주고 나서, 아이고 이렇게 보니까 또 마사가 하나 사이에 싹 껴있네. 어, 천만이금이 금기가, 어, 생장점 주변이랑 이렇게 뒤에 잎장들이랑 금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천만이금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 천만이금 보여드리고요. 블랙 간츠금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도 이렇게 멋진 포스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링크스 블루고요. 이 아이도 이제, 어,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된 아가. 요 마케베니아금도 화분채로 제가 품어온 아이예요. 이렇게 마케베니아금을 제가 한번 실패를 하고 지금 두 번째 도전입니다. 올해는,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되겠죠? 그리고 샤포테고요. 샤포테 요 아이도 묵둥이 아가. 그리고 그레이스 켈리, 패티로즈 요 아이도 이렇게 쌍둥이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가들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초연이고요. 그리고 노마드라는 아이도 이렇게 작지만 콩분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노나가고, 요 로라는 어제 보여드리긴 했는데 자리를 여기다 잡아줬기 때문에 로라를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요 화분도 나눔받았던 화분이에요. 이렇게 개구리 다리 화분 너무 귀엽죠? <laughs> 예쁩니다. 이렇게 로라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뻐요. 로라는 여기가 한, 하나고 요 두 아이가 이 두짜리가 하나예요. 한 몸이었어요. 이 두, 이, 저거 제가 이렇게 합식해 놓은 아이 로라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파나메라, 파나메라라는 아이. 파나메나, 메라, 파나메라, 파나메라. 아이고, 이름이 막 헷갈립니다. 요 아이를 실방에서 보는데요. 라인에 이렇게 얇은 빨간 줄이 있잖아요. 요 아이를 보는 순간 그 모습에 뿅 갔습니다. 아이고야, 요 아이가 어떻게 물들어갈지 더 키워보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오아뿌띠라는 아이, 오아뿌띠라는 아이도 지난달에 제가 데려왔던 아가인데 아직 자리를 좀 덜 잡았어요. 이렇게 쌍둥이 화분에 심어준 오아뿌띠하고 얘는 꽃분홍이라는 아이, 꽃분홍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엘리제 철화 좀 보세요. 엘리제 철화 꽃대가 이렇게 하나 올라와서 꽃이, 꽃이 피었는데 제가 안 잘라주고 그냥 두었습니다. 엘리제 철화 이렇게 좀 가까이 가볼게요. 아이고, 너무 귀엽죠? 어, 이렇게 작지만 그래도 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엘리제 철화. 이 아이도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레드 초코볼, 레드 초코볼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 마블금이에요. 마블 돌기금 같아요. 아, 이렇게 돌기가 <laughs> 나와 있는 아가 마블금. 요 아이 좀 자리 좀 잡고 나면 어, 조금 더 이제 좀 단단하게 자리 좀 잡고 나면 저쪽에 이제 햇빛 위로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햇빛을 보면 돌기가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 어, 도, 저기 마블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는 애연금, 음, 애연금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보여드렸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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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사금, 아이고 이쁘죠? 다시 한번 이렇게 눈팅 하고요. 자, 이제 일어나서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아이들 살짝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꽃 돛담배예요. 꽃 돛담배 저와 함께 이 아이도 한참 된 아가인데 잘 크고 있고, 음, 그리고 요 아이는 라이맨 칠리라는 아이, 어, 천궁이라는 아이도 있어요. 천궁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어, 까뭇까뭇한 모습이 은근히 매력적인 천궁이라는 아이고요. 요건 이제 개나리, 개나리도 분재하고 있죠. 그리고 요거는 화이트 엔젤이고요. 화이트 엔젤 목대 아가 이렇게 키워주고 있어요. 음, 화이트 엔젤이고 피, 어, 원종 잘하고서는 제가 어제 꺼내가지고 하엽을 좀 떼줬고요. 여기 오렌지 먼로 있고, 거기 뒤에 저쪽에 마르셸도 있고, 마르셸 공간이 있어서 제가 거기다 놔줬고요. 요거는 이제 아마빌레예요. 아마빌레 꽃대에 잘라주고 꽃대의 잎장 떼어가지고 그 옆에다가 제가 혹시 몰라서 놔줘봤습니다. 요거는 러우금이고요. 러우금도 참 예쁘죠? 이렇게 크고 있는 러우금도 보여드리고, 여기 위에 칸에는 아, 햇빛 들어온다. <laughs> 벌써 이 시간에 햇빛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역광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일단 담, 담아 볼게요. 얘는 홍매화예요. 홍매화가 이렇게 크고 있고, 백야, 백야가 또 꽃대를 이렇게 물었네요. 이 아이도. 음, 음, 묵둥이 백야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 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도 똥똥해졌고요. 샤몽도 이렇게 잘 있고, 여기도 추비바니가 있어요. 요 추비바니가 어제 보여드렸던 추비바니보다 조금 더, 어, 저희 옥상에 온 지 조금 더 된 아가, 요 아이도 아가를 품어줬더라고요. 그리고 요 라탐 이 두짜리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고, 요 아이는 샤인브라이트예요. 샤인브라이트 거기 뒤에 저 아이는 발간이고, 요거는 이제 몽블랑, 음, 몽블랑도 이렇게 크고 있고, 어, 홍옥이에요. 홍옥 묵둥이 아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잘 안 보이니까 햇빛 때문에 제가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가인이에요. <laughs> 가인 아가 어, 자구 하나 분양받아 가지고 이렇게 제가 키워, 키운 아이인데, 이 아이도 날짜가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십삼 년 오월 육일. 음, 일 년이 벌써 지났네요. 저희 옥상에 온 지. 요 가인이 일 년이 지났어요. 아이고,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가인 보여드리고, 그리고 요거는 아, 달샤베 핑크예요. 달샤베 핑크 요 아이도 여기 밑에 아가 하나 품어줬고, 요쪽에도 아가가 하나 나오고 있어요. <laughs> 아가일지 꽃대일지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아가 같아요. 이렇게 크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작지만 너무도 귀여운 연지, 연지라는 아이도, 아, 요 아이들이 좀 컸으면 좋겠는데 저희는 크지를 않아요. 크질 않고 그대로 그 모습 유지해주고 있는 연지라는 아이고요. 그리고 그 뒤에 저 아이는 이제 백야고 도태랑도 이렇게 있고요. 요 저희도 응애가, 응애가 보입니다. 응애끼가 이렇게 화이트 스노우 보시면 어, 뒤에 잎장이 까뭇까뭇하죠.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수요일 날 시간이 있거든요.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평일날은 월요일, 화요일은 시간이 없고 제가 수요일 날 시간이 있어서 음, 전체적으로 약을 한번 살균, 살충살균을 다시 한번 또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응애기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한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 하우스예요. 이렇게 화이트 스노우가 있고요. 그리고 고기 옆에 브라운 로즈도 한번 다시 꺼내서 보여드려야 돼. 이 아이도 은근히 귀엽고 예쁜 아가 브라운 로즈랍니다. 작지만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 아이도 잎장의 물듦이 참 신기한 아이예요. 음, 이쁘다.
이쁘죠? <laughs> 브라운 로즈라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원위치 시켜놓고, 자, 오늘은 여기 스텐 선반, 사단 선반 아이들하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밑에 아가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금 아이들이 좀 많았죠. 이쪽에 이제 햇빛이 좀 덜 들어오는 곳에 금땡이 아이들 놓은 거예요. 자, 레몬로즈 백금 너무 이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요 아이가 실크로드금, 실크로드금 이렇게 보세요. 좀 이렇게 가까이 가서 너무 이쁘죠. 어, 요 모습 자체가 생얼에 나타난 금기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 어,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음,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 영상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크로드 금하고 레몬로즈 금하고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